자비로우신 주님, 이 시간 시편의 찬양으로 주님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아침의 문을 엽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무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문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미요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정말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세상에서 힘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에 있을 뿐입니다. 간절히 기도하오니 오늘을 사는 우리도 주님의 다스리심 아래 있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몸과 영혼을 깨우셨으니 주님을 마주하여 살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을 향하여 인생의 방향을 고정하고 힘차게 달려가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주님, 우리의 하루를 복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일이면 대림절 제삼 주를 지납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하지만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낭만적으로만 여기지 않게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간사하고 이기적이어서 예수님을 기다릴 때조차 나의 필요와 욕심을 앞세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수호천사, 나의 산타 할아버지, 나에게 좋은 선물 주시는 분 정도로 격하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대림절의 시기에 예수님의 마음과 행동을 닮게 해주십시오. 무엇보다 높은 곳을 마다하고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을 닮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본능적으로 높은 곳을 지향하며 살아갑니다. 더 높이 오르고 더 많이 가지고 더 깊은 만족을 누리고자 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낮아짐을 배우도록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자기 비움을 우리의 것으로 삼도록 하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깊이 만족하신 예수님의 태도에 우리가 당도하도록 하시옵소서.
소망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특히 해가 바뀌, 해가 바뀌면서 진급하는 우리의 학생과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졸업과 진학이라는 삶의 새로운 국면을 앞두고 있습니다. 새로움은 설렘이기도 하지만 미지의 영역이기도 하여 불안과 두려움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마주할 삶의 정황을 가늠하지 못하여 근심하며 잠을 못 이루는 학생들도 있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아들, 딸에게 평안을 주시옵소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말씀이 우리 자녀들의 것이 되게 하시옵소서. 세상을 넉넉히 이기신 예수님처럼 이 세상을 든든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더군다나 진급과 함께 급격히 변화하는 상황을 이유로 신앙을 놓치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배우고 자라는 일도 중요하지만 신앙 안에서 배우고 자라는 일도 더욱 중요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신앙이 해를 거듭하며 쇠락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날마다 성장하도록 인도하시옵소서. 교육부서의 모든 목회자와 교육부서를 섬기는 모든 성도를 붙드시옵소서. 날마다 새 힘을 주시고 주님의 자녀를 키워내는 데에 부족하지 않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이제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늘은 에스겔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언자를 통해 주셨던 그 말씀이 오늘 아침 우리에게 되살아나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겸손한 마음으로 받게 하시옵소서. 말씀이 우리의 뜻을 거스르더라도, 말씀이 우리의 구태의연한 행태를 꼬집더라도, 말씀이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더라도 기어이 말씀을 선택하도록 하시옵소서. 시편에 이르셨듯이 주님의 법도를 따라서 사는 삶에서 우리의 행복을 찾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참된 행복을 살고 또 누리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이십육 장 일 절에서 끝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열한째 해 어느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버려 맨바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에 그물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왕들 중에 왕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거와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그가 들에 있는 너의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사다리를 세우며 토성을 쌓으며 방패를 갖출 것이며 공성퇴를 가지고 네 성을 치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음으로 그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그가 네 성문으로 들어갈 때에 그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말미암아 네 성곽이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말굽으로 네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네 백성을 죽일 것이며 네 견고한 석상을 땅에 엎드러뜨릴 것이며 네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네가 무역한 곳을 노략할 것이며 네 성을 헐 것이며 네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 네 돌들과 네 재목과 네 흙을 다 물 가운데에 던질 것이라. 내가 네 소리, 노래소리를 그치게 하며 네 수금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너를 맨바위가 되게 한즉 네가 그물 말리는 곳이 되고 다시는 건축되지 못하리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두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네가 엎드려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아니하겠느냐. 곧 너희 가운데 상한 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할 때에라. 그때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에 있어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네가 무너지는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의 섬들이 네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과 같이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가 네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이 너를 덮게 할 때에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내려가서 옛적 사람에게로 나아가게 하고 너를 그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곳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하리라. 네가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되지 못하리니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하여 다시 잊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에스겔서의 열방 예언 부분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두로를 향한 말씀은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장 십구 절까지 두 장 반에 걸쳐 이어집니다. 이십육 장은 두로를 향한 심판의 말씀, 이십칠 장은 두로를 위한 애가, 이십팔 장 전반부는 두로의 왕을 향한 심판의 말씀, 이십팔 장 중반부는 두로의 왕을 위한 애가입니다. 심판의 말씀이 두 번, 슬픔의 노래가 두 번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심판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심판이 성립하려면 세 가지 정황이 차례로 이어져야 합니다. 첫째, 잘못의 행위가 있어야 하고요. 둘째, 판결을 통해 유죄가 확증되어야 합니다. 셋째, 죄에 상응하는 처벌이 있어야 하겠죠. 잘못의 행위, 판결을 통한 유죄, 확증, 그리고 죄에 상응하는 처벌. 이 도식 위에서 이십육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잘못의 행위를 밝히는 부분은 이 절입니다. 판결의 내용은 따로 등장하지는 않지만 유죄라는 것쯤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처벌의 내용은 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등장합니다. 먼저 처벌의 내용을 상세히 살펴볼 텐데요. 그를 위해 단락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단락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기준이 필요할 텐데요. 친절하게도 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단락에서 특정한 어구가 반복됩니다. 여러분 혹시 찾으셨습니까? 삼 절과 칠 절과 십오 절과 십구 절에 있습니다. 삼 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칠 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십오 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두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십구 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구절이 반복되면서 단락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물론 십사 절에도 그 구절이 있지만 그것은 단락을 닫는 구절로 봐야 하겠습니다. 자, 우리말 성경의 번역이 조금씩 다르지만 삼 절을 기준으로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라는 어구가 반복됩니다. 히브리어로는 이 구절이 정확히 같습니다. 코 아마르 아도나이 엘로힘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우리말 성경에는 삼 절에 있지만 히브리어를 정확히 번역하고자 한다면 매 구절마다 붙어 있어야 합니다. 아무튼 이 코 아마르, 아마르 아도나이 엘로힘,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라는 어구를 가리켜서 학자들은 사자 전언 양식이라고 합니다. 메신저 포뮬러라고 하는데요. 메신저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때 사용하는 공식 어구라는 뜻입니다. 예언서에서 예언자는 하나님의 메신저이지요. 이 예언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 전에 붙이는 말씀이 이 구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구절 뒤에 등장하는 말씀은 이를테면 따옴표를 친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그대로 옮겨 전하는 것이다. 지금부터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것과 같다라는 뜻이죠. 자, 이 어구를 기준으로 단락을 구분했으니까요. 각 단락의 내용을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 절부터 육 절입니다. 도성의 외벽이 무너지고 있지요. 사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성의 외곽이 무너지면서 해변의 성읍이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육 절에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이란 어구를 새번역 성경은 해변에 있는 두로의 성읍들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성의 외곽이 무너지는 모습을 그립니다. 자, 칠 절에서 십사 절 보겠습니다. 이제 바벨론의 군대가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고 성의 안쪽으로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군대의 마병이 얼마나 많은지 그 말들이 일으키, 일으키는 먼지가 시야를 가릴 정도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시면 마병 부대가 성읍을 짓밟고 백성을 도륙하고 재물을 약탈하고 도시를 폐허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단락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이지요. 바벨론의 군대는 차근차근 성을 점령했고 급기야 왕궁마저 함락합니다. 십육 절을 보십시오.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피정복자로 전락한 두로의 지도자 무리가 높은 자리에서 내려와 땅바닥에 앉았습니다. 조금 전까지 천하를 호령하는 기세로 보좌에 앉아 있었는데 이제는 외국 군대의 호령에 움찔하면서 놀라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 단락은 마지막이지요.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십구 절 보십시오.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과 같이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이제 두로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하여 다시 잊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두로는 지도에서 지워질 것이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겁니다. 그렇게 기세 등등하고 화려하게 위용을 자랑했던 도시가 이제 흔적이 없이 사라질 것이다. 아무도 너희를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를 지우개로 지우듯 말끔히 지워버릴 것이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처벌의 내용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예언자의 시선은 그 성의 외곽으로부터 시작하여 성의 내부로 차츰차츰 이동하면서 그 성읍이 완전히 무너지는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내부로 훑어 들어가면서 멸망의 모습을 묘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 화려했던 도시가 이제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완전한 멸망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럼 두로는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에 이렇게 완전히 멸망해야 했을까요? 두로가 멸망한 그 이유가 이 절에 있습니다. 제가 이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같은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아, 두로가 예루살렘을 두고 아하, 뭇 백성의 관문이 부서지고 성의 모든 문이 활짝 열렸구나. 예루살렘이 황무지가 되었으니 이제는 내가 번영하게 되었다 고 말하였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두로는 그 근방의 시돈과 함께 페니키아를 대표하는 무역 도시입니다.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두로는 한때는 이스라엘과 활발하게 교역하는 동맹 도시였습니다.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을 지을 때 두로 왕 히람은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다. 이렇게 열왕기상 구 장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 세월은 흘렀고요. 두로와 예루살렘은 모종의 경쟁 관계를 이룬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절에서 예루살렘을 만민의 문이라고 불렀죠. 아마도 팔레스타인 땅을 북에서 남으로 관통했던 그 무역로가 있었을 텐데요. 그 무역로에서 예루살렘이 모종의 역할을 했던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럼 두로도 무역으로 먹고 사는 도시였고 예루살렘도 무역에서 어떤 모종의 역할을 했다면 그 두 도시는 경쟁 관계였던 것이죠.
이렇게 두 도시가 경쟁 관계를 이뤘다면 예루살렘의 멸망은 두로의 입장에서는 이익으로 작용했음이 자명합니다. 두로는 쾌재를 불렸던 거죠. 옳거니 이제 경쟁자가 사라졌다. 그러니 우리가 돈을 더 벌겠구나. 이것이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즉 멸망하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두로가 보였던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두로의 죄목입니다. 자, 지금까지 두로의 죄목 그리고 두로가 받은 처벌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두로는 자기의 잘못에 상응하는 잘, 상응하는 처벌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은 두로의 잘못에 대해서 공정한 판결과 처벌을 내리신 것처럼 보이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판결과 처벌에 동의하십니까? 두로와 예루살렘의 관계를 오늘날의 그림으로 한번 빗대어 봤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어떤 나라의 유통망을 양분하던 회사가 있습니다. 편의상 A, B라고 합시다. 그 중에서 A 회사가 갑자기 부도를 맞습니다. 자연스레 B 회사가 유통망을 독점하게 되었고요. 세력을 키우게 됐습니다. B 회사 안에서 어떤 말이 오가겠습니까? 쾌재를 부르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사실을 알게 된 뭐 편의상 국가라고 하겠습니다. 국가가 그 사태에 개입하는 거죠. 그러면서 B 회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B 회사 보십시오. 당신네는 A 회사의 부도를 놓고 쾌재를 불렀으니 그 죄가 큽니다. 사업자의 지위를 박탈합니다. 그러고서는 국가가 강제로 회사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국가의 판단과 개입은 정당합니까? 부당하지 않습니까? 부당하죠. 그런데 이처럼 부당하게 보이는 판결이 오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판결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고 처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선택해야 하겠죠. 우리의 시각을 고수하면서 하나님의 판결을 부당하다고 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의 시각을 폐기하고 하나님의 판결을 옳다고 할 것인가?
이처럼 일견 부당해 보이는 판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관심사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사, 하나님의 관심사가 세간의 관심사와 다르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관심사는 나의 이익이지요. 남이 어찌됐든 내 수중에 돈이 들어와야 합니다. 다른 모든 가치 위에 생존이라는 가치가 자리합니다. 반면 하나님의 관심사는 함께하는 마음입니다. 설령 경쟁하더라도 타인의 눈물과 불행 앞에서 인간의 마음을 지켜내야 합니다. 다른 가치 위에 생존이 아니라 생명이라는 가치가 좌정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이르셨듯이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가 자녀에게 가르치는 바를 돌아봅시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돌아봅시다. 우리는 경쟁하던 타인의 불행에 어떠한 방식으로 반응합니까? 우리는 자녀에게 생존을 가르칩니까? 아니면 공존을 가르칩니까? 우리 사회를 이끌어가는 가치는 생명입니까? 아니면 생존입니까? 어쩌면 우리와 우리의 가르침과 우리의 사회는 두로를 닮지 않았을까요? 경쟁자 예루살렘의 멸망에 슬퍼하기는커녕 쾌재를 불렀던 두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코 아마르 아도나이 엘로힘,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웃의 불행을 나의 기회로 간주하는 사람은 화를 입을 것이다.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지 않는 사람에게 멸망이 닥칠 것이다. 생명보다 생존을 앞세우는 사람과 사회는 잿더미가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판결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